일단 저희 팀은 시니어이지만 일반부 못지않은 훌륭한 실력을 갖고 있고 또 올해 4월에 울산에서 있었던 그 전국 생활체육 대축전에 부산광역시 시니어 대표로 출전하여서 좋은 성적으로 입상을 한 자랑스러운 팀입니다. 저희 시니어 팀에게 저는 없어서는 안 되는 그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책임지는 최고의 레전드라 여기시고 계시고요. 그리고 제가 각종 대회에 심판석에 앉아 있지 않습니까? 그분들이 저보다 더 자랑스러워 하십니다. 에어로빅을 준비하고 있거나 또 준비 중이시라면 고민하지 마시고 주저하지 말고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레전드 중에 레전드 스포츠입니다. 몸과 마음 모두를 건강하게 하고 또 평생 직업이기도 합니다. 화이팅!
하늘엔 조각구름 떠있고 강물엔 유람선이 떠있고 저마다 누려야 할 행복이 언제나 자유로운 곳. 뚜렷한 사계절이 있기에 볼수록 정이 드는 산과들, 우리의 마음속에 이상이 끝없이 펼쳐지는 곳. 원하는 것은 무엇이건 얻을 수 있고 뜻하는 것은 무엇이건 될 수가 있어. 이렇게 우린 은혜로 우리 땅을 위해, 이렇게 우린 이 강산을 노래 부르네. 아하 우리 대한민국, 아하 우리 조국, 아하 영원토록 사랑하리라. 우리 대한민국, 아하 우리 조국, 아하 영원토록 사랑하리라. 도시엔 우뚝 솟은 빌딩들, 농촌엔 기름진 논과 밭, 저마다 자유로움 속에서 조화를 이뤄가는 곳. 도시는 농촌으로 향하고 농촌은 도시로 이어져 우리의 모든 꿈은 끝없이 세계로 뻗어가는 곳. 원하는 것은 무엇이건 얻을 수 있고 뜻하는 것은 무엇이건 될 수가 있어. 이렇게 우린 은혜로 우리 땅을 위해, 이렇게 우린 이 강산을 노래 부르네. 아, 우리 대한민국, 아, 우리 조국, 아, 영원토록 사랑하리라. 우리 대한민국, 아, 우리 조국, 아, 영원토록 사랑하리라.